안녕하세요, 현치님들, 현의타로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주제는 그 사람 어떤 사람일까 라는 걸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다 그 사람을 파악하고 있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좀 그 사람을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혹은 뭐 소개팅이나 썸이나 또 이런 부분에서도 그 사람을 알아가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또 보면 좋은지 이런 부분들도 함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사람 어떤 사람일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오고 있는 5가지의 카드 선택지 중에서 그 사람을 또 생각해보시고 어떤 사람일까 또 질문도 던져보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현치님들이 선택하신 선택지에 아래 나오는 번호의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입니다. 자, 1번을 선택하신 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사람, 전체적으로 나쁜 사람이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좀 한 곳에 오랫동안 머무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좀 역마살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좀 뭐 바쁘거나 돌아다니고 좀 뭔가 분주한 일생, 또 일상을 또 보내는 분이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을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뭐 두 가지 정도 하는 정도로 좀 바쁜 일상을 좀 보내는 사람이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텐 펜타클입니다. 뭐 어느 정도 잘 잡아갈 사람이다라고도 얘기를 하면서 뭐 바탕이 좋은, 가정적으로 뭐 돈이 좀 많은 이런 얘기도 좀 할 수가 있겠고요. 나이가 좀 여러분들보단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그런 나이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을 좀 편안하게 해줄 가능성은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여러분들을 편안하게 해준다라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이 이 사람과 뭔가 가정을 꾸려나가는 데는 좀 장점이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Two Wands라는 카드인데 뭔가 한 가지만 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다. 혹은 뭐 갔다 왔다 하는 일들이 좀 많다라든지 바쁘다라든지 혹은 또 A라는 일이나 B라는 일 뭐 두 가지의 일을 해가는 경우들이 있겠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해외와 또 연관되어 있는 일, 또 그런 업무를 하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성격적으로 보면 이렇게만 보더라도 크게 나쁜 부분들이 보이지도 않는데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이 카드가 나이트 컵. 그래서 이건 좀 이제 살가운 마음 또 표현 이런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이 사람은 좀 마음의 표현을 좀 잘 하는 부분들이 있고 여유가 없는 와중에도 좀 시간을 내서나 누군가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만나거나 여러분들 또한 이제 위해줄 사람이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부드러움을 표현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런 이제 컵이라는 요소가 아무래도 또 여성적인 또 그런 분위기를 표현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좀 어느 정도 살가운 부분들도 있고 마음적인 좀 부드러움도 있고 대화도 좀 잘 되는 부분들도 있다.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은데 조금은 머뭇거림이 있어요. 머뭇거린다는 것 때문에 좀 때로는 답답할 수 있다. 이 사람이 뭔가 좀 강하게 행동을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속 시원한 느낌이 있지는 않습니다. 좀 답답한 사람이기는 하지만 뭐 신뢰를 가질 만한 부분도 있고 바탕이 또 괜찮은 부분들도 있고 자기가 해야 되는 일도 잘 하면서도 뭐 연애와 일 이 두 마리 토끼 또한 다 잘 챙기고 잡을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뭔가 앞으로 이 사람이 고백을 해올까라고 한다면 고백도 해오겠다라고까지도 보이는 카드도 나와 있는데 한번 추가적인 카드 간단히 더 뽑아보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 추가해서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보니까 어느 정도는 이 사람 돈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이고요. 인생적으로도 돈을 얼마만큼 모으겠다, 혹은 돈을 모아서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다, 이런 목표, 계획도 있는 사람이라고까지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뭔가 바탕이 좋아요. 앞으로 좀 잘 될 만한 사람이다 라고 보이면서도 지금 이미 좀 잘 풀리고 있는 사람이겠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그런 부분 아주 장점이기도 하지만 답답하다라고도 앞에 잠시 말씀을 또 드리기도 했었는데 고집이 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고집이 있다 보니까 좀 속 시원한 부분들이 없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좀 속 시원하게 뭔가 이 사람이 잘 또 끌어주고 여러분들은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이제 그런 연애가 되진 않을 것 같고 그런 만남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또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답답함이 있기는 할 것 같습니다. 앞에 나오고 있는 이제 Eight Wands라는 카드를 이렇게 또 보더라도 조금 자기만의 속도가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만의 속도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과 좀 잘 맞춰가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 좀 잘 풀어내기 위해서 이 사람과 좀 진전을 보이기 위해서라면 여러분들은 이 사람에게 좀 맞춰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답답하더라도 좀 맞춰가야 여러분들은 좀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고요. 이게 또 성질이 급하다라는 얘기도 하다 보니까 자기가 뭐 필요할 땐 성질이 급하고 아닐 땐 좀 답답하게 행동하는 그런 부분들이 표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 자체가 좀 어떤 사람일까라고만 생각을 했을 때 이제 크게 모난 부분이 있다라고 표현되는 카드들은 없다 보니까 조금 신뢰를 가지거나 또 이렇게 유대관계를 쌓아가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느낌이 있고요. 좀 바쁜 일상을 보내는 사람은 맞는 것 같습니다. 일이 좀 여유가 없고 좀 많이 바쁜 사람인 것 같은데 그 안에서도 챙길 거는 또 잘 챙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좀 조율을 잘 해가면서 만나게 되는, 뭐 규칙적으로 만나기는 어렵더라도 좀 조율을 해가면서 만나긴 좋은 사람이고, 고집이 좀 있기는 하지만 부드러움도 갖추고 있으니까 뭔가 자기중심적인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인 부분이 있지만 자기 연인에게는 또한 이제 챙길 거 잘 챙기고 혹은 또 이제 부드러움도 갖출 줄 아는 부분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한마디로 하면 할 땐 하고 쉴 땐 쉬는 이제 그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연애가 조금은 진전이 없을 땐 확 없다가도 진전이 있을 땐 또 확 생기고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 답답할 때도 있겠지만 이해가 된, 이해의 관계가 또 필요한 그런 사람, 그런 인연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럼 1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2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이 사람은 대하는 것에 있어서 조금은 조심스러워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좀 고집이 단단히 있는 사람이라고 보이면서도 버릇이 좀 좋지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의가 없다라든지 조금 매너가 없다라든지 술버릇이 안 좋다라든지 충동적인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뭔가 욱하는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나쁜 소리 하는 걸 또 싫어하는 사람이다. 뭐 자기에게 나쁜 소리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어디 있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뭔가 친해서 이게 조언이 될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걸 말하더라도 그런 거에 좀 반감을 가지고 있을 사람이다라고까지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절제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이 절제라는 카드를 보았을 때 이 사람 자체적으로는 참을성이 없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욱한다라고 했잖아요. 참다가 그 터지는 한계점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뭘 하더라도 좀 시간이 걸립니다. 자기 중심적이라고 보이는 부분들도 이렇게 두 개를 보면 참을성이 있는데 자기가 마음에 들 때까지만 참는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결국에는 자기가 마음에 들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아요. 거절하고 밀어내는 조금 이기적인 부분들도 있고요. 내가 정답이다, 내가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들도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나오는 이런 이제 컵 4번이라는 카드가 그런 부분에서 고집을 표현하기도 하면서 자기가 할 것만 하는, 그래서 뭔가 이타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남을 위하는 사람은 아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좋은 느낌으로 보면 아무래도 이 사람의 이제 애인이 된다, 연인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 사람에게는 좀 한없이 잘해주는 사람일 수도 있겠죠. 잘 맞는 사람, 잘 맞춰주는 그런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지만, 뭔가 유대관계를 쌓아가는 단계에서는 좀처럼 친해지거나 호감을 가지기가 좀 어려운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악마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이 악마라는 카드가 이 사람의 충동적인 그리고 좀 좋지 않은 버릇, 이런 얘기를 또 하기도 하고, 이게 또한 이제 집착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귀찮게 하는, 여러분들이 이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는데 이 사람은 여러분들 마음에 들어하면 또 귀찮하게 만들 수도 있고, 여러분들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 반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좋아하더라도 이 사람이 싫으면 그걸 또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알다가도 모를 부분들이 있기도 하고, 또 이런 거는 거짓말을 표현하고 바람기가 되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사람이라고 보이지는 않으면서도 조금 자기만의 이런 주관이 너무 뚜렷하고 확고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가 살아온 인생의 정답이다 라는 생각이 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좀 꼰대 같은 느낌들도 조금 있고, 그렇게 친해지고 가까워지고 발전되는 부분에서 엄청 좋은 말씀만을 드리기는 어려운 사람이다 라는 느낌이 있고요. 한번 추가적인 카드 간단히 보고 말씀 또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보니까 이 사람은 거짓말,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감추는 게 있다라고 보입니다. 악마 카드, 뭐 이런 은둔자 카드. 제가 또 개인 상담하다 보면 좀 이 사람이 돌싱 같은데 진짜 돌싱인가요? 말은 안 하는데? 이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요. 이제 그런 것까지 참고를 하더라도 좀 그런 부분에 거짓말이 드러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자기의 개인사를 감추는, 그래서 여기서 뭐 돌싱이다 나왔다라는 내용도 어느 정도 뭐 이런 악마 카드를 보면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뭐 애가 있거나 유부남이거나 유부녀거나 뭐 이런 가능성도 배제는 할 수가 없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감추는 게 있고 거짓이 있기 때문에 좀 무조건 믿어 보기에는 어려운 사람이다라고 보이고, 좀 이 사람이 어려운 길을 돌아서 간다, 좀 답답한 얘기를 안 하는, 좀 감추고 있는 게 확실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길을 가는 이 사람과 연인이 되거나 연애를 하려고 하는 길이 쉽지 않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게 되고요. 다음에 나오고 있는 카드가 퀸 펜타클 카드인데요. 이 퀸 펜타클 카드가 이 사람이 또 예민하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이 사람은 성격도 딱히 좋은 데가 없고 거짓말 같은 것도 좀 하는 부분이 있고, 이게 신뢰가 잘 쌓이기가 참 어려운 그런 사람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귀도 밝고 팔랑귀 같은 게 있어요. 좋은 말 들으면 좋은데 나쁜 말 들으면 그거를 정말 자기가 자기 입장에서는 가슴속 저 뒤끝 나오는 정도로 좀 담아두는 스타일, 이런 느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사람 어떤 사람일까? 술버릇도 좋지도 않고 충동적이기도 하고 고집도 있고 집착도 있으면서도 거짓말 같은 걸 하는 부분도 있고 감추는 부분들도 있고 인내심이 있기는 하지만 그 인내심의 한계점이 그리 높지도 않으면서도 자기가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조금 고집불통, 딱 이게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도 저는 이 사람이 좋아요. 저는 제가 볼 땐 그런 사람 같지는 않아요 라고 하신다라면 좀 이 사람이 나에게 감추거나 둘러대거나 거짓말하는 건 없는지 좀 이 사람을 면밀히 잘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타로가 또 무조건 정답이 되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 사람이 이런 부분이라고 타로가 나왔는데 정말 그런지 한번 좀 살펴보자, 조심해서 나쁠 건 없구나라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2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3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 사람은 좀 일로 바쁜 사람인 것 같아요. 좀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이면서도 궁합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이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상대가 또한 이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직장 내에서의 뭐 동료다 그런 관계요라고 하시는 분들도 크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러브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뭐 조금 이 사람이 연애를 바라고 있다, 연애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구나 라고도 보이면서도 좀 솔직한 사람입니다. 딱히 뭔가 감추거나 이게 비밀스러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관리도 잘하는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Nine Wands라는 카드가 나왔는데 이 Nine Wands라는 것이 일이 좀 바쁘다, 일에 대한 고집이 있다, 일을 포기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좀 만날 여유나 만날 시간이 좀 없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두 개를 보면 여러분들과 연애적인 좀 이상향, 이제 관점은 좀 다를 수 있다. 앞으로 어떻게 내가 연애를 해가고 싶은지에 대한 생각적인 차이는 좀 있을 수 있는 두 사람이 되겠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고집도 조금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럼에도 근데 그 고집이 강하진 않다 보니까 딱 이 사람은 10개는 내가 포기할게. 근데 하나는 포기 못한다. 좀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도 있다라고도 그런 성격이구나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킬 줄 아는 사람이라서 뭐 서로 간의 약속 같은 것도 좀 잘 지키거나 책임감도 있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 있겠고요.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King Wands라는 카드가 나와 있는데 이 카드가 꼼꼼하다, 섬세하다 라는 얘기도 하면서 조력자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조력자, 서로에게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자기 일에 좀 철저한 부분이 있고요. 자기 일에 확실한. 그래서 이상형을 꼽는 거 중에서 저는 자기 일에 열정적인 사람이 좋아요. 뭔가 그게 멋있어요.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좋아할 만한 사람이다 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꼼꼼하고 섬세하다 보니까 센스도 좀 있는 편이다.
이렇게까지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센스도 있고 도움도 주고받을 줄 알며 조금 솔직한 부분들도 있고 고집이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그 고집이 과하진 않는 부분들이 있으니 그냥 주관이 좀 뚜렷한 사람이다. 줏대 있는 사람이다. 신뢰가 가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한번 추가적인 카드 간단히 뽑아보고 이어서 말씀 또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또 보았을 때 똑같은 또 카드가 나왔습니다. 러브 카드, 러브 카드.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확실하게도 솔직한 사람이고요. 서로가 바라보고 있는 어떤 이제 보는 시선은 다르다라는 얘기를 하지만 결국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만큼 이 사람이 제 마음을 받아줄까요? 라고 하신다면 받아주게 될 것이다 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 카드가 되는 것 같고요. 바라보는 시선이 다른 데서 서로가 바라보는 방향이 되었으니, 그리고 서로가 또 평등한 연애적인 스타일도 조금 평등한 관계를 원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사람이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앞에 나오고 있는 카드는 이제 또 나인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있는데 자존감이 높은 카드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는 일에 자부심도 있고요. 자신감도 있고요. 좀 뭔가 전문가적인 기질이 있습니다. 배울 점이 있는 부분들이 있고 듬직한 부분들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확실하게도 말씀드릴 수 있고, 금전적인 것도 좀 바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자기가 열심히 해서 돈을 좀 잘 차고차고 모아온 그런 좀 바탕 계획도 좀 있는 그런 사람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나오고 있는 5장의 카드를 다 보았을 때 3번 분들이 생각하는 그 사람, 자기 직업적인 정신도 있는 부분이 있고요. 꼼꼼하기도 하고요. 좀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이면서도 고집이 있지만 그 고집이 과하지 않기에 또 주관이 뚜렷하다, 자존감이 높다. 그리고 양보할 줄 알고 헌신하는 부분들도 있으며 연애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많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좀 평등한 연애를 원하는 부분들도 있다. 딱히 크게 감추거나 숨기는 부분들이 없기도 하고 그런 부분 때문에 솔직하기 때문에 좀 이 사람과는 좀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다라고 보이면서도 여러분들도 좋은 관계를 좀 만들어 가는데 힘을 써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까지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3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입니다. 자, 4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3장의 카드를 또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나쁜 부분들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좀 이 사람은 융통성이 딱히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딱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말이 좀 잘 안 되는, 안 통하는, 이 사람이 이상한 데서 좀 고집을 부리는 부분들이 있기도 하거나 괜히 뭔가 약속에 어긋나는 거에 너무 화를 내거나 나에게 좀 큰 소리를 지르거나 이런 부분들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도 보이는 것 같네요. 규칙, 우리들 간의 약속 이런 걸 정말 중시한다라고 보이면서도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퀸컵입니다. 사람을 좀 오래 보는 타입이구나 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람 마음에 또 쏙 들기 위해서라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 이 사람이 또 매사에 신중합니다.
좀 나쁜 의미로 하면 재는 타입이고요. 좋은 의미로 하면 사람을 쉽게 판단하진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월드라는 카드. 좀 이 사람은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자기의 커리어적으로나 능력적으로 잘 해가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자신감도 좀 있는 것 같고, 좀 비싼 거, 명품 이런 걸 좋아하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과소비를 하는 사람은 아니다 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살짝 뭐 수술을 했거나 이제 성형, 뭐 시술 이런 부분들도 좀 했지 않을까. 그런 외모적인 부분에서의 자신감이 또 있다. 자기 스타일에 대한 또 확고한 자신감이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정의라는 카드인데요. 이 카드가 정말 이제 철통 같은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이게 좀 확실한 사람이라고 보이면서도 나쁜 의미로 쟤는 또 좋은 의미로는 신중한 이런 의미를 또 가지고 있고요. 다만 이게 또 두 카드를 같이 보면 단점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살짝 내로남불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자유로운데 남은 지켜야 돼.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있을 수 있는 사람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싫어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사람이 갇혀있는 능력적인 그 바탕이 잘 돼 있고 나는 이런 걸 해도 되는 사람이야. 그런 자신감, 이제 근거 없는 자신감은 아닌 것 같아서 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추가적인 카드도 간단히 보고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들과 이 사람은 앞으로 좀 잘 될 가능성이 보이기는 합니다. Queen Wands라는 카드가 그 사람이 일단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어할 것으로 보이면서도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이걸 또 받아들일까 말까라는 선택과 고민 이런 걸 또 하게 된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고, Queen Wands라는 것이 결국에는 이 사람도 능력적인 거는 잘 갖춰 있구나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카드가 또한 나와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보면 뭐 얼굴 외모적으로 수술을 한 부분이나 시술을 한 부분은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자신이 계속적으로 좀 멈춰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계속 변화를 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좀 저는 한결같은 사람보다는 나아지고 좋아질 수 있는 사람을 찾아요 라고 하시면 근데 이 사람과는 좀 잘 어울릴 수 있다라고 보이면서도 할 때는 하고 쉬는 부분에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쉴 때는 쉬고 쉬는 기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할 때는 하는 또 하는 나아가는 기간들도 좀 있고 그 좀 텀이 있기는 하지만 좀 일이 들쭉날쭉하는 그런 일을 하는 분일 수도 있겠죠. 수익적으로도. 그렇긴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점차 자신의 앞길은 잘 개척해가는 부분이다 보니까 더 잘 될 법한 사람이다라고 보이면서도 자기개발적인 부분들 그만큼 잘 하는 것도 있고 맺고 끊음도 확실하고 냉철한 부분들도 있고 약속, 규칙, 이런 규정, 이런 틀이라는 걸 중요시하면서 FM적인 그런 부분들도 나타나는 것 같고요.
명품을 좋아하거나 자기를 꾸미는 것에 관심이 좀 많은 사람이라고도 보이면서도 조금 내로남불 기질이 살짝은 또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은 단점으로 좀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았을 때 그 사람은 조금 아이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좀 같이 있으면 즐겁고 재밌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뭔가 큰 걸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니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맞춰가면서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바보 광대라는 카드가 나와 있는데, 이 바보 광대라는 카드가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여러분들을 또 웃겨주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이대가 좀 여러분들과 비슷하거나 살짝 좀 어리거나 혹은 또 나이는 똑같더라도 철이 없거나 좀 이런 부분들은 나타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근데 함께 즐기고 연애를 하기에는 정말 최적의 상대일 수 있다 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이 사람은 얽매이는 걸 별로 좋진 않아 합니다. 자유로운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진지한 연애를 하기에 좋은 사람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페이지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있는데, 바라는 게 좀 있는 이 사람은 주는 것보다는요 조금 받기를 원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혹은 또 앞에 나오는 카드랑 같이 보면 내가 이렇게 했으니 넌 나에게 이렇게 해줘야 돼, 뭐 표현을 해줘야 돼, 뭐 아니면 내가 준 것만큼 돌려줘야 돼, 이런 부분들도 있을 수도 있겠죠. 계산적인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리턴이라는 게 조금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돈이라는 걸 많이 벌지는 않더라도 뭔가 기회라는, 또 이 사람이 몰고 다니는 운이라는 건 좀 있다라고 보이니까 잘 될 법한 사람이다, 뭐 직업적으로는 이런 부분들도 지금 당장 잘 되고 있는 사람은 아니더라도 좀 풀릴 거다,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에이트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는데, 이게 좀 포기가 빠른 사람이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도 좀 자리를 잘 잡는 사람은 아니지만 자기가 가야 될 것들을 지속적으로 좀 찾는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직업이 안정적이진 않지만 계속 시도하는 부분들은 있다. 포기할 때 포기하고 시작할 때를 아는 사람이다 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 외로움을 좀 탑니다. 그래서 주변에 친구가 좀 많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는 나이가 많아 보이거나 성숙된 진지한 이런 느낌이 강하진 않은 사람으로 보이기는 하는데요. 한번 추가적인 카드 간단히 보고 이어 말씀 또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보니까 첫 번째는 일단 또 좋은 카드입니다. 첫 번째 이 교황이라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서로 간에 또 이제 대화가 잘 맞는다라든지 앞에 나왔던 바보 카드랑 같이 보더라도 서로가 좀 이 성향이 비슷한 것 같아요. 좋아하는 게 비슷하거나 좋아하는 점이 비슷하거나 또 싫어하고 좋아하는 이런 어떻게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즐거운 걸 봤을 때 같이 좀 코드가 잘 맞아서 같이 웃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라는 게 정말 연애적으로 필요하고 중요한 부분인데, 그런 것 때문인가 이런 교환카드, 바보카드 같이 보더라도 여러분들과 이 사람은 궁합적으로 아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다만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타워라는 카드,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좀 서로가 다툼이 좀 잦을 수 있다. 잘 맞는 것만큼 싸우게 되는 점도 똑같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걸 조금 주의해야 된다라고도 말씀드리면서도 멘탈이 강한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유롭고 사람도 좋아하고 외로움도 많이 타면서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우울하거나 좀 멘탈이 안 좋은 부분들은 이 사람 성격상 좀 단점이 될 수도 있겠다 라는 거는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연애를 이 사람과 만약에 했을 때 오래 가기가 좀 쉽지 않은 것도 단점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냥 좀 즐기면서 만나기 좋다. 즐기면서 또 어울리고 알아가긴 좋은 사람이다. 이 정도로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고, 사람 자체는 말이 안 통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대화도 좀 잘 되기도 하고 나에게 주는 즐거움도 있고 함께하면 행복한 것도 있고 코드도 잘 맞고 그런 부분에 또 이 사람의 성격적인 장점은 있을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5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5가지 선택지 보며 또 전체적으로 어떤 사람일까라는 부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이 주제는 제 본 채널에도 관련된 영상이 있기도 하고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들이 웬만하면 재회나 연애 관련해서는 주제를 다 올려놓은 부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더 검색해 보시고 또 유튜브 타로 즐겨주시고 또 이렇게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현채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